음,
얘 미분하면 3을 곱할 거 아니야. 근데 그래야 3분의 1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 t로 치환할까?
아니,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2분의 1 x
계산은 여러분이 해.
t가 하지.
자, 이제 요거 해볼게요. 요게 사실은 더 중요한 문제예요. Fx는 2x제곱 플러스 1의 역함수. 이것도 사실은 여러분 수투에서 배웠던 거야. 근데 재료만 달라졌을 뿐이야. 그때는 다항함수 가지고 했었고 지금은 여기 지수함수가 보여지는 것 뿐이야. Fx가 2x제곱 플러스 1. 대략 한번 보여볼까? 2x제곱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렇게 되고 요게 2가 되겠군요.
음,
아니야, 요게 2x제곱 플러스 1이었고
2분의 1, 아니,
뭐야? 뭐 이렇게 될까? 어디 봐. 2x제곱, 2x제곱이면 이렇게 될 테고 여기가 1이었고 거기에 x, y축의 방향으로
2.
2가 돼야 되는데 근데 왜 얘 그래프가 왜 이래?
그거 1번이요.
여기 1번 그래프야? 그치? 여기 2가 되는 거지. 됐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를 잘 봐. 요 관계를 한번 봐. Fx에서 0부터 1까지야. 그러면 x 값이 여기에 x에다가 1, 0 대입해봐. 1이지. 그지? 그리고 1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2 플러스 1 아니니? 그치? 그럼 다시 말해서 x가 여기가 0, 1대,
0 대입하면, 0 대입하면 2가
2지, 2. 미안, 미안. 2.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2부터 0일 때 2이고 1일 때가 2, 여기 이쯤 눌러볼까? 1일 때가 여기가 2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리고 얘가 x축과 그 y는 x하고 만나는지 한번 볼까? y는 x하고 2의 x제곱 플러스 1하고 x하고
안 만나요.
만날 수 있니 이거?
아니요.
안 만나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된다는 거야.
X의 어떤, 얘는 항상 양수잖아. 그치? 그러면 양수들 중에서 얘가 양수가 되는 값이 있을 수 있나? 없을 것 같아. 그치? 대략 그렸다. 이렇게 있을 때 여기도 그러면 여기는 2가 되겠군요.
왜 1이 더 뒤에 있어요?
1이 아닌데 뭐 뭐지? 뭘 잘못 그린 거야?
아니야, 그거 1 맞아.
그냥 쌤이 그림을 이상하게 그린 거예요.
그림이 이상한 거야.
그림을 내가 이상하게 그린 거야?
어, 너무 넓어.
그림을 너무 이상하게 그렸다. 이렇게 그려야 된다. 그리고 여기는 2고 여기도 2가 되겠고, 그리고 2일 때고
1일 때 2 플러스.
1일 때 2 플러스 1, 1일 때 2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되겠다. 됐죠?
1.
이렇게 있는데 얘의 뜻은 뭐냐면 얘가 지금 y는 fx야. Fx 즉 2x제곱 플러스 1. 그리고 얘가 y는 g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의 뜻은 뭐냐면 fx에서 0부터 1까지의 넓이니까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맞아요? 그렇지? 근데 얘는 뭐냐면 gx에서 2부터 2 플러스 1까지래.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니? 2 플러스 1을 찾으려면 요 축에 있는 2 플러스 1을 찾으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찾으면 되니?
예.
그렇잖아. 그러면 여기가 2 플러스 1이 되겠네. 그러면 얘가 2 플러스 1일 때는 아까 여기 한번 봐봐. X, F 몇이? F 몇이? F1이 2 플러스 1이었잖아.
예.
그러면 G 2 플러스 1은 몇이란 얘기야?
예.
1이란 얘기잖아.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니? G 2 플러스 1. 아씨, 그래프 이렇게 그려야 되겠다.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됐죠?
예.
그러면 얘가 말하는 넓이는 이걸 말하는 거야.
이렇게. 그쵸? 근데 얘를 여기로 쏙 가져가면 어떻게 돼? 똑같지? 그쵸? 따라서 우리가 구할 넓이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다. 따라서 1 곱하기 2 플러스 1 해서 답이 2 플러스 1. 됐어요? 그래서 요걸 기억하시면 돼요. 전에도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했어. F0이 몇입니까? F0 2. F1 몇입니까? 2 플러스 1. 그리고 얘랑 얘랑의 역함수 관계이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 문제는.
쉬는 시간.
알았어. 드디어 굽히려 하는구나 우리가.
그래서 수요일 날 와요?
수요일날 우리 몇 시에 하기로 했지?
10시.
10시.
10시. 잠깐만요.
다시 설명을 해달라. 이게 구분구조법이라고 해.
근데 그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어?
그건 어디서 나온 거예요? 문제가?
구분구조법이요?
여기서 아직 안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204쪽에 구분구조법 설명 있잖아요.
그 문제요.
응?
문제.
문제 저번에 풀었잖아. 저기 대표형 1번이 구분구조법으로 푸는 거라니까.
음.
설명을 간략하게 다시 한번 할게요. 그러니까 원래 구분구조법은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배웠다고. 뭐냐면 대표적인 예가 원의 넓이야. 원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떤 식으로 처음에 설명해, 어?
중학생 때 배웠는데. 중학생 때 배웠어요.
아니 초등학교 때 배웠다니까. 우기지 마. 진짜로 배웠어. 잘 들어.
원넓이
원의 넓이 초등학교 때 배웠다고요. 3.14로 배웠잖아. 중학교 때는 파이로 배웠고. 왜 이렇게 우겨? 진짜라니까.
중학교 때 3.14 배웠어요.
초등학교 안.
초등학교 때 3.14로 배우지 않았냐고.
응.
배웠잖아.
음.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해요. 일단 4등분을 하고 4등분 한 거를 교차해서 보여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예.
이렇게 되지. 그지? 얘를 4등분 하는 게 아니라 8등분, 16등분 하게 되면 점점 점점 얘는 더 좁아지지.
예.
그러나 이 길이는 변하지 않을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자르는, 이렇게 되면 8등분이 되는 거고, 거기를 또 자르면 16등분이 되겠지. 녹화하고 있는 거지?
예.
그러면 점점점 얘를 중 16등분 했다고 하면 이런 모양이 되지 않겠니?
더 올록볼록해졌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씨, 언제 이걸 다 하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그치? 그러면 이게 4등분 했을 때고 얘가 16등분 했을 때야.
전화 왔어. 저 사람 전화 왔다니까. 여론조사. 씨, 진짜 그거 아니야?
총선이지?
그 아저씨.
그럼 결국 잘 봐봐.
명성 아저씨.
이 겉모양만 한번 봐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니까 결국 이거를 더 등분수를 계속 하게 되면 어떤 모양이 되겠어? 직사각형 모양이 될 거 아니야. 진짜로 잘게 쪼개버리면, 아주 자주 아주 잘게 쪼개면. 근데 이 길이는 뭐하고 똑같아? 이 길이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둘.
그렇잖아. 똑같잖아. 그지? 그리고 이 길이는 뭐하고 똑같아? 이거의 반. 이게 이 길이와 같지 않냐고.
예.
맞아요? 그럼 우리는 이 넓이를 구할 때 이 길이, 이게 뭐야?